순례자의 묵상, 새한글 성경 민수기 33장 38절에서 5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론 제사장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지 40년째 되는 해 다섯째 달 첫째 날이었다. 호르산에서 죽을 때 아론은 123세였다. 가나안 사람인 아랏 임금은 가나안 땅의 네게브에 살고 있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호르산을 떠나서는 살모나에서 진을 쳤다. 살모나를 떠나서는 부논에서 진을 쳤다. 부논을 떠나서는 오봇에서 진을 쳤다. 오봇을 떠나서는 모압 국경의 이예 아바림에서 진을 쳤다. 이임을 떠나서는 디본갓에서 진을 쳤다. 디본갓을 떠나서는 알몬 디블라다임에서 진을 쳤다. 알몬 디블라다임을 떠나서는 느보 앞 아바림 산지에서 진을 쳤다. 아바림 산지를 떠나서는 여리고에 가까운 요르단 맞은편 모압 벌판에서 진을 쳤다. 요르단 강가를 따라 베데시몬에서 시작하여 아벨 시팀까지 모압 벌판에서 진을 쳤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여리고에 가까운 요르단 맞은편 모압 벌판에서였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해 주어라. 그들에게 이렇게 일러 주어라. 너희가 요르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을 모두 너희 앞에서 몰아내어야 한다. 그들이 그림을 새겨 만들어 놓은 것은 모조리 부숴 버려야 한다. 부어 만든 신상을 모조리 부수고 그들의 높은 곳 산당도 모두 없애버려야 한다. 그런 다음에 그 땅을 차지하여 그 안에서 살아야 한다. 너희에게 내가 그 땅을 주어 차지하게 했기 때문이다. 그 땅을 가문에 따라 제비를 뽑아 나누어 가져야 한다. 수가 많을 때에는 나누어 받을 땅을 늘려주고 수가 적을 때에는 나누어 받을 땅을 줄여 주어라. 저마다 제비를 뽑은 대로 차지하게 하여라. 아버지 쪽 지파별로 땅을 나누어 받아야 한다. 너희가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않는다고 하자. 그러면 그들 가운데서 너희가 남겨둔 사람들이 너희 눈에 가시가 될 것이다. 너희 옆구리를 찌르는 것이 될 것이다. 너희가 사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힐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하기로 계획한 것을 그대로 너희에게 할 것이다.